함께 기도하심으로 오늘 주시는 말씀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와 함께 생활 가운데 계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읽고 묵상하는 말씀이 삶의 자리에서 사라지는 말씀이 아니라 보이지 않게 우리 생활 속에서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의 양식을 허락하여 주시고 그 양식을 먹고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에스더 6장입니다. 오늘 말씀은 그날 밤에 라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그날은 어떤 날을 가리키는 말일까요? 하만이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 장대를 세우기로 계획한 날을 가리킵니다. 그날 밤에 아하수에로 왕이 잠이 오지 않아 자신의 신하에게 역대 일기를 가져다가 자기 앞에서 읽게 합니다. 그 내용 중에 모르드개가 왕을 암살하고자 했던 두 내시를 고발한 사건을 듣게 되고 왕은 그 일로 모르드개에게 무엇을 베풀었는지를 신하들에게 묻습니다. 신하들의 대답은 베푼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마침 하만이 모르드개를 장대에 매달기 위해 왕을 찾아 왕궁 바깥들에 이르렀고 왕과 마주하게 됩니다. 하만에게 왕이 묻습니다. 왕이 존귀하게 하기를 원하는 사람에게 어떻게 하여야 하겠느냐고. 하만은 왕의 물음이 자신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기 이외에 누가 왕으로부터 존귀히 여김을 받을 자가 있겠느냐고 스스로 생각한 것입니다. 하만이 왕에게 답합니다. 왕이 입는 왕복과 왕이 타는 말과 왕이 쓰는 왕관을 가져다가 왕이 가장 존귀하게 여기는 자에게 입히고 태워서 성중의 거리로 행진하게 하고 왕과 같이 대하게 하여야 한다고 말합니다. 이에 왕이 하만에게 명령합니다. 너의 말대로 속히 가서 모르드개에게 그렇게 하라고. 그 시간 모르드개는 다시 대궐문으로 들어오고 하만은 괴로움에 휩싸여 자신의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자신이 당한 일을 그의 아내 세레스와 친구들에게 말하자 그들이 말합니다. 모르드개가 진짜 유다 사람의 후손이라면 그를 이기지 못하고 그 앞에 엎드러지게 될 것이라고. 말이 끝나기도 전에 왕의 내시들이 이르러 하만을 데리고 에스더가 베푼 잔치에 나아갑니다. 오늘 말씀은 극적인 반전이 있는 말씀입니다. 어떻게 그날 밤에 왕이 역대일기를 읽을 마음이 생겼을까요? 그리고 신하가 어떻게 모르드개가 기록된 장을 읽게 되었을까요? 참으로 신비한 일입니다. 또 하만은 자신에게 닥칠 일도 모른 채 여전히 자기 중심에 사로잡혀 자기 좋을 대로 해석하고 교만히 행하다가 결국은 큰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마치 지혜롭고 모든 것을 꿰뚫어 보는 것처럼 그에게 모르드개를 죽일 장대를 세우라고 조언을 했던 친구들로부터 결국은 모르드개 앞에 굴욕을 당하게 될 것이라는 아이러니한 이야기마저 듣게 됩니다. 우리에게 무엇을 교훈합니까? 인생은 내가 중심이 되어 내가 계획하고 내가 주도하는 것이 아니라 흔히 스스로를 지혜롭게 여기는 사람의 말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믿음으로 살아내는 것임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지금 일어나고 있는 모든 상황을 모르드개는 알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펼쳐지는 일들은 모르드개의 믿음을 중심으로 하나님이 만들어가고 계십니다. 이것이 믿음으로 사는 삶의 특징입니다. 우리는 알지 못하지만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만들어 가시는 삶, 그 삶에 우리 자신을 내맡기고 믿음으로 따라가는 것. 오늘도 그렇게 세상이 보기에는 어리석어 보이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가장 지혜로운 바로 그 삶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기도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자신을 스스로 지혜롭게 여기는 세상의 현명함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믿고 매달리는 세상에서는 어리석으나 하나님 안에서는 지혜로운 삶을 살게 하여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씨앗교회 새벽 편지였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